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부산아지매입니다. 오늘은 간단하게 무말랭이 무침 해드릴게요. 제주산 햇무로 만든 무말랭이인데 냉장 보관해 두었다가 이거 한 백오십 그램 정도 되거든요. 굉장히 부드러워요. 이렇게 잘 휘어지고 먹어보니까 굉장히 달짝지근하고 맛있거든요. 요거 한 일, 이 분만 물에 불리도록 합니다. 오래 불리면 영양소가 다 빠져나가기 때문에 잠시만 불릴게요. 조물조물 한번 요렇게 해서 한 일, 이 분 정도만 불리도록 합니다. 고추잎입니다. 삶아가지고 건조해가지고 데쳤거든요. 데쳐가지고 깨끗하게 씻어서 건져놨는데 오십 그램입니다. 양념입니다. 고운 고춧가루, 고춧가루, 통깨, 마늘, 진간장, 멸치액젓, 그리고 물엿하고 생강하고 매실액 필요합니다. 이 분 정도 불린 무말랭이 물기를 좀 빼줄게요. 물기 뺀 무말랭이 손으로 한번 꼭 짜주세요. 최대한 꼭 짜줍니다. 이렇게 수분을 꼭 짜주세요. 양념 만듭니다. 진간장 큰 한 스푼입니다. 멸치액젓 세 스푼입니다. 매실액 한 스푼입니다. 물엿 세 스푼입니다. 마늘 큰 한 스푼입니다. 생강 일 티스푼 넣어주세요. 여기에 고운 고춧가루 한 스푼 넣어줍니다. 고춧가루 큰 세 스푼 넣어주세요. 좀 넣어줄게요. 잘 섞어주세요. 쉽죠? 양념 배합만 잘하면 조물조물 무치기만 하면 됩니다. 잘 섞어주세요. 양념에 물기 꼭 짠 무말랭이 백오십 그램 다 넣어줍니다. 고추잎 오십 그램 넣어주세요. 조물조물 무쳐줍니다. 요것도 밑반찬으로 좋으면서 은근 밥도둑이죠. 음, 맛있겠어요. 무쳐가지고 드셔보시고 당도가 조금 덜하다면 물엿을 조금 더 넣어주세요. 당도가 조금 덜해서 물엿 조금만 더 넣어줄게요.
잘 버무려 줍니다. 자, 부산아지매표 고추잎 무말랭이 무침이었습니다. 맛있게 만들어 주시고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 찾아뵐게요.